세상에는 세상의 방식이 있다면 성도에게는 성도의 방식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. 오늘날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많습니다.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많지만 결국 역사를 일으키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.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방식대로 잘 살려고 애쓰고 있는 것이고, 우리는 우리들의 방법으로 잘 살기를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 속한 우리들이 세상의 방법으로 어떻게 잘 살아보려고 하니까 될 것 같은데 안 된다라는 것이죠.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께서 일으켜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. 그 믿음의 기도가 우리의 삶을 지탱해 나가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. 우리가 고난당할 때 기도하면 사람들은 궁금해합니다. 우리가 어려울 때에 기도하면 사람들은 의아하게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 모습이 전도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기도가 최고의 전도인 줄 믿습니다.